성경에서 참 어려운 부분 내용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다가 이 부분에서 참 고민하며 무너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여러분 딱딱한 음식도 먹어야 되고 부드러운 음식도 먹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성경에 딱딱한 음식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인가 하면은 계시록입니다. 예언서, 구약의 대표적인 예언서는 다니엘서입니다. 참 다니엘서는 어렵습니다. 신약의 어려운 부분은 요한계시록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이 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구성은 너무나 똑같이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다니엘서는 우리가 이제까지 1장부터 6장까지를 설교했습니다. 주로 히스토리, 사실을 바탕으로 바벨론과 메대 바사의 나라의 역사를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7장부터 후반절까지는 전반부는 아람어로 쓰여져 있고 후반부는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전반부는 히스토리, 사건 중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만은 후반부의 내용은 주로 이상을 본 예언의 내용, 미래에 대한 예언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1장부터 11장까지는 주로 교회, 소아시아 7교회의 핍박과 환난에 대한 역사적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12장부터 22장까지는 앞으로 장차 되어질 환상, 대적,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하늘의 문이 열리고 되어지는 인이 띄어지면서 되어질, 장차 되어질 예언들을 보여준 말씀이 바로 후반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후반부의 영적인 내용들은 오늘 본문의 내용도 6, 7장부터 시작되는 내용입니다. 바다에서 네 짐승이 나타나는 것이 7장의 내용입니다. 8장의 내용은 수양과 수염소를 통하여 장차될 환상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9장에는 71회, 다니엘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 71회라는 단어가 나와서 앞으로 되어질 역사를 보여줍니다. 그 다음 마지막 10장부터 12장까지는 북왕과 남왕들이 나타나 앞으로 장차 되어질 일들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예언서 후반부의 내용입니다. 어렵고 힘든 부분이지만 오늘 7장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7장은 영적인 사건, 영적인 예언이 들었습니다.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의 세계를 대적하는 세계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사탄, 적그리스도, 그 다음에 악한 거짓 선지자들이 마지막 때에 우리 교회를, 성도들을 흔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첫째, 사탄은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는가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사탄은 우리를 개인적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혹자들은 교회 다니면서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한다는 것을 모르는 분도 있습니다. 분명히 내 의지로 안 돼요. 혈기 부리는 것, 거짓말하는 것, 음란한 짓 하는 것, 내 의지, 내 노력으로 애써요. 도박하는 것, 술 끊는 것. 여러분, 의지, 노력 어느 정도는 돼요. 근데 그 이상의 것들이 있어요. 이것은 영적인 세계에 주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에베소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다. 의지나 내 신념이나 내 노력 가지고 영적인 전쟁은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 구원의 투구, 진리의 띠, 의의 흉배, 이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지 않고는 영적인 세계에서 이길 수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 공격해 오는가? 다니엘서 1장부터 나오는 내용입니다만은 계속 우리를 개인적으로 공격합니다. 여러분을 개인적, 다니엘서 1장에 보면은 먹는 음식 가지고 다니엘과 세 친구를 유혹하지 않습니까? 당시에 바벨론은 우상에게 드려진 예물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이것을 먹게 해요. 근데 다니엘은 뜻과 마음을 정하여 우상에게 드려진 예물을 먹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이건 대단한 시험입니다. 근데 믿음으로 그는 채식함으로 열흘 동안 물을 먹음으로 이겨냈다는 거예요. 그 다음 기억하시죠? 다니엘서 3장에 보면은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 절하게 해요. 십계명 가운데 두 번째, 우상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못하, 우상 앞에 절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다니엘과 또한 그 믿음의 친구들은 끝까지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므로 풀무불 속에 빠지는 시험과 어려움을 당합니다. 다니엘서 6장을 기억하십니까? 우리 지난 시간 설교한 거예요. 다리오 왕, 메사, 메데, 바사의 왕, 이 다리오 왕이 이 약점을, 아무리 다니엘의 약점을 발견할 게 없어요. 그 부하들이, 총리와 그 밑에 있는 관원들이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알고 그를 개인적으로 시험하잖아요. 그래서 어인을 찍어서 한 달 동안 다리오 왕 외에 다른 누구에게 절하는 것 걸리면은 사자굴에 빠진다고 그래요. 이것을 알고도 그는, 여러분, 사자굴에 빠져 죽을 줄 알아요. 그럼에도 그는 그 시험을, 그 죽음의 자리를 믿음으로 결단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악한 영들은 우리를 개인적으로 시험합니다. 목회자인 저도 정말 내 개인의 영성을 유지하지 않으면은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악한 영들이 계속 여러분을 하늘나라 가는 날까지 여러분을 건드려요. 특별히 지도자들을 가정에서는 가장을 무너뜨려요. 혈기나게 하고 분나게 하고 죄짓게 해요.
우리 마음속에 악한 영들은 계속 개인적으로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왜요? 지도자 한 사람을 넘어뜨리면은, 목회자 한 사람을 넘어뜨리면은 그 공동체 전체가 순식간에 무너져요. 우리 주변에 그런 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 특별히 지도자일수록, 영적인 리더자일수록 개인적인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는 영적인 지혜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주님은 보세요. 우리 주님도 악한 영 마귀가 계속 시험하지 않았어요. 공생애 시작할 때 마귀가 그를 시험했어요. 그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받으러 광야에 나갔다고 성경은 말해요. 40일 금식기도 승리하고 왔어요. 제일 먼저 주님을 맞이한 사람이 누구예요? 마귀가 영접해요. 시험해요. 돌 똑똑이 만들어라. 뛰어내려라. 내게 절하라. 예수님에게 계속 악한 영들, 어둠의 영들이 주님을 시험하며 도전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에게 공격 안 하겠어요? 그때마다 주님은 두 가지, 늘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심으로 주님과 귀한 교제를 나눴어요. 개인의 영성을 유지했다는 거예요. 또 주님은 시험이 올 때마다 항상 말씀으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말씀으로 악한 영들을 이겨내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 이 공동체를 공격합니다. 나라를 공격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다니엘서 오늘 읽은 7장 1절의 말씀을 보세요. 거기에 보면 아주 중요한 단어가 기록되어 있어요. 바벨론 벨사살왕 원년에 다니엘이 침상에서 꿈을 꾸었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꿈을 꾸게 하세요. 근데 악한 영은, 어둠의 영, 마귀는 우리의 꿈을 깨뜨려요. 꿈을 꾸지 못하게 해요. 꿈을 송두리째 무너뜨려요. 꿈 없이 살게 해요. 그래서 요엘서 2장 28절에 성경은 말하잖아요. 마지막 날에 내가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부어준다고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자녀들이 예언하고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노인들이 어떻게 해요? 꿈을 꾼다고 그랬잖아요. 마귀는, 악한 영은 어떻게 하든지 우리 꿈을 부서뜨려요. 인순이가 노래 부른 거 있죠? 거위? 예? 거위의 꿈 아세요? 그 노래 들으면 그 감동합니다. 한번 그거 불러볼래요, 여러분들? 악한 영들은 많은 사람들의 꿈을 부서뜨리고 꿈을 못 꾸게 해요. 오늘 본문에 벨사살왕은 꿈을 꿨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벨사살왕이 꿈을 꿨다는 말씀이 성경, 여러분, 다니엘서 5장에 나와요. 기억하세요? 거기에 보면은 이 벨사살왕이 하나님의 영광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성전 기구를 가지고 술잔을 해요. 그때 글씨가 쓰이잖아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기억하세요?
이 꿈을 꿀 때는 다니엘이 젊었을 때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다니엘이 오늘 본문에 꿈꾼 것을 해석하는 말씀이 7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원문을 보세요. 다니엘이 벨사살왕 원년에 그가 침상에서 꿈을 꾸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15절에 보면은 이 꿈꾼 것 때문에 그는 번민하기 시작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는 여기 18절의 말씀, 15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 무리들이 7장 15절의 말씀을 보세요. 그는 번민하며 내 중심에 근심하여 내 속에 환상이 나를 꿈꾼 것 때문에 그는 번민하고 있어요. 28절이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마지막 절에 보면은 그 마치 그친지라 다니엘이 중심에 번민하여 내 얼굴빛이 번하였다. 왜요? 다니엘은 그가 꿈꾼 것 때문에 잠을 자지 못하고 번민했다는 거예요. 왜요? 그 꿈이 장차 되어질 일들이 너무나 무섭고 놀라웠기 때문이에요. 그 꿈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요. 바다에서 나오는 네 가지의 짐승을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다니엘서 2장에 나오는 느부갓네살왕이 꿈꾼 것과 거의 똑같습니다. 느부갓네살왕이 꿈꾼 꿈이 무엇입니까? 머리는 금이었고 가슴은 은이었고 동, 여러분 기억하죠? 진흙. 이게 뭐예요? 바벨론, 그 다음에 여러분 메데파사, 페르시아, 그 다음에 나타날 나라가 헬라, 로마. 하나님이 이 느부갓네살왕이 꿈꾼 꿈을 다니엘을 통하여 해석해 줬어요. 이 꿈을 하나님이 벨사살왕 원년, 그가 젊은 시절에 하나님이 그 꿈을 보여주셨어요. 그는 그동안 번민했어요. 근데 이제는 나이가 많아요. 오늘 7장의 내용은 아마 그가 80이 넘었을 거예요. 그가 꾼 꿈을 고이 간직하고 있던 꿈을 그는 하나하나 해석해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좀 어려운, 처음은 좀 어려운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꿈 첫째가 뭡니까? 곰인데, 첫째는 그 모습이 이 사자 같은데 날개는 독수리 같았다고 그랬어요. 강한 나라, 독수리, 이것은 성경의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곰이래요. 근데 곰인데 그 곰이 어땠느냐 보니까는 한쪽이 기울어져 있대요. 메대라는 나라가 바사라는 나라한테 멸망당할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표범인데, 표범이 날개, 어깨에 날개가 네 개가 있고 네 가지 얼굴의 모양을 가졌다고 말해요. 이것은 앞으로 헬라가 나타날 것인데 알렉산드리아 대왕이 그가 죽은 후에 33살에 세상을 떠나요. 그 후에 네 개의 나라로 나뉘어질 것을 성경은 예언해요. 마지막 네 번째 말씀이 있는데 열뿔 달린 짐승. 아마 여러분 교회 다니면서 열뿔 달린 짐승 많이 설교 들었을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열뿔 달린 짐승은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만 마지막 부분에 쭉 나오는 말이 그는 쇠이빨을 가졌다고 그랬어요. 모든 짐승들을 다 잡아먹었다고 그랬어요. 상상할 수 있어요? 강하고 힘센 거룩한 나라, 이게 로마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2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본즉 이 열뿔을 가진 짐승이 이제까지 어떤 강한 나라, 어떤 부족 같은 나라도 다 부수어버렸다는 거예요. 이 열뿔 가진 나라를 우리는 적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옵니다. 이 이야기를 끌어내려고 좀 길게 설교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 2500년 전에 다니엘이 본 환상이에요. 7장 25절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우리에게 네 가지 시험을 한다고 그랬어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우리에게 네 가지 공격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들이 쓰는 방법, 2500년 전에 다니엘이 예언받은 거예요. 그 첫째는 지극히 높으신 이를 대적해요. 둘째는 믿는 성도들을 괴롭혀요. 세 번째는 다음 절, 자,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니, 절수를 보여주세요. 절수를. 네, 그래요. 네, 그래요. 보세요. 여기 보면 네 가지 설명을 하나씩 할 거예요. 높으신 이를 대적할 것이며, 그 다음에 지극히 높이 성도들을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는 믿는 자들을 괴롭힐 것이며, 그 다음 절이요. 때와 법을 마음대로 자기네들이 고친대요. 그리고 한때, 두때, 반때, 즉 이때를 고통과 아픔으로 우리를 몰아낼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7장 25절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네 가지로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그들은 높으신 자를 대적합니다. 적그리스도는 마지막 때가 되면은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서 도전하는 세력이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최근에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사람들은 믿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라고 말해요. 이건 상상할 수도 없어요. 더 쉽게 말하자면 인간들의 지성을, 인간들의 이성을, 인간들의 과학이 모든 것을 다 지배한다고 자랑하고 있어요. 몇 년 전에 쓴 책 가운데 리차드 이 도킨스란 사람이 쓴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분은 옥스퍼드 대학의 동물학자예요. 진화론자예요. 이분은 글을 참 잘 써요. 지금 70살이 넘었는데 이분이 쓴 책이 동서양을 강타하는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신앙은, 종교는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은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9.11 테러 같은 일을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선한 사람들이 왜 죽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IS 같은 사람들 어떻게 자기랑 종교가 틀리다고 수없는 사람을 죽이느냐? 대답해봐라. 그는 십자군 전쟁도 열거했어요. 7차례 십자군 전쟁이 있었죠. 사실 처음에는 성지를 찾고자 하는 순수한 동기가 있었어요. 그러나 전쟁을 자꾸만 몇 번 몇 번 하면서 그들은 타락하기 시작했어요. 자기랑 반대되는 사람들을 무참히, 회교권 사람들을 죽이며 우리의 목적을 위해서 악을 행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는 말해요. 어떻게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렇게 악한 짓을 행하는 것을 가만 놔둘 수 있느냐? 그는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세요. 성경의 인간들은 하나님이 꿈을 주셨어요. 에덴에 살 때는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원히 관계를 맺으며 살았어요. 근데 인간들이 죄 범한 게 뭐예요? 피조물들이 하나님 자리에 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선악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이거 먹으면 안 돼요. 근데 인간이 먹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때부터 우리 인간은 꿈이 깨졌어요. 인간들이 자기의 이름을 내고자, 우리 이름을 내고자 자꾸만 탑을 쌓아요. 성경은 우리의 이름을 하늘에 내고자 하나님이 너무나 가증스러워서 이 탑을 무너뜨렸어요. 여러분, 그는 말합니다. 인간들이 범죄함으로, 인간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 인간들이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하나님이 원하는 선을 행치 않아요. 우리 인간이 주인처럼 행세해요. 그래서 인간들이 힘 있는 사람이 갑질을 해요. 권력 있는 사람이 힘을 놓지 않아요. 끝까지 기득권을 가져요. 가슴 아픈 얘기입니다만은 지난주에 정말로 우리 섬에서 있었던 일들을 우리는 압니다. 어떻게 내 자식들을 가르쳐주러 온 선생님인데 그 선생님을 학부모들이 모의해서 그런 짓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인간이에요. 성경은 인간을 믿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인간들이 지혜와 과학이 뛰어나도 이 죄성은 어떤 인간의 능력과 과학으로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점점점 인간들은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 앞에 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인간들은 성도들을 괴롭혀요. 사도행전 9장, 22장, 26장에 보면은 사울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예수를 핍박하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 다메섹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도장을, 다시 말하면 그 공문서를 가지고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러 가요. 근데 그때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예수님을 이 사울이 만납니다.
광채 가운데 신령한 체험으로 주님이 그에게 임하셔요. 사울아, 사울아. 그는 그 음성을 다른 사람은 다 듣지를 못해요. 그는 그 음성을 들어요. 그는 깜짝 놀라요. 이제까지 들어보지 못한 소리예요. 어찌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당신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나는 당신을 알지 못하는데요. 주님은 말씀했어요. 나를 핍박하는 것, 내 성도를 핍박하는 것은 나를 핍박하는 것이라 말했어요. 우리는 존귀한 자예요. 우리를 건드리는 것은 주님을 건드리는 것이에요. 오늘날 이단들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성도들의 마음을 나눕니다. 우리 주변에는 신천지 전국에 12개 지파가 있어요. 우리 경기도 지역에는 특별히 우리 요 앞에 있는 여러분 있잖아요. 요 앞에 가면은 우리 인천 여기는 마태 지파라는 거예요. 각 지파마다 14만 4천 명이 되면은 주님이 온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종교예요. 또 여러분, 이런 이단들이 교회, 이제까지는 이단들이 그렇게 교회까지 들어와서 교인들을 끄집어내거나 그런 악한 짓을 하지 않았어요. 이제는 이단들이 마지막 때 성도들을, 믿는 자들을 어찌 흔들어 버리는지 몰라요. 최근에 안상홍 여러분들 교회라고 있어요. 아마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이름을 멋있어요. 세계 복음주의 교회라고 썼어요. 세계 복음주의 협회라고 썼어요. 안상홍이 자기가 재림주예요. 근데 이분이 세상을 떠났어요. 없어질 줄 알았어요. 근데 안상홍이 자기네 교회 신자 이혼시키고 그 여자를, 부인을 아내로 맞았어. 이게 장길자라는 여자예요. 자기가 죽었기 때문에 이 부인 장길자가 하나님 어머니라고 불러요. 어머니라고 불러요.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 어머니 종교라고 믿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모자를 다 써야 된대요. 이거 그래서 모자, 이거 뭐죠? 이 흰 거 다 썼어요. 또 기도할 때 그들은 예수 이름이 아니에요. 안상홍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불러요. 안상홍님 지으신 모든 세계, 여러분 그들의 노래예요. 그런데 거기 빠져요, 사람들이. 왜 마지막 때에 이런 엄청난 이단들이 그 안상홍이 다시 재림할 것을 믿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인천이나 이 주변에 가보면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이 안상홍 교회예요. 사업을 하면서 교회들 하나하나를 사들여요. 이게 바로 무서운 영적인 이단의 공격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때와 법을 고친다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법을 고쳐요. 자, 우리 목사님 에어컨 좀 하나만 틀어주실래요? 그렇죠. 네. 여러분, 때와 법을 고쳐요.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 우리의 법들을 아주 의도적으로 고쳐서 빼지도 박지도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혹 여러분들 기독교 학교 대광고등학교에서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학교 학생회장, 야, 이름 대지 않아도 알 거예요. 왜 종교의 자유를 달라. 그래서 이 아이가 학교 앞에서 1년 동안 시위 벌였어요. 여러분 알 겁니다. 종교의 자유를 달라. 그래서 이것이 관철돼서 모든 기독교 학교 사학교에서 기독교 교육을 못 시키게 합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이 학생을 서울법대에서, 왜요? 이 학생 투쟁 정신이 뛰어나다고 그래서 얘 서울법대에 수시로 입학시켜줬어요. 거기서 지금 죽을 지경이래요. 졸업도 안 하고 끝까지 버틴대요. 왜요? 나는 서울대학교 들어온 이유가 서울대학교를 없애려고 왔대요. 여러분 보셨어요? 2년 전인가요? 국군의 날 이 강희석이라는 아이가 왜 이 나라의 젊은이들이 총뿌리 가지고 싸워야 되느냐? 군대 안 간다. 국군의 날 여러분 보셔, 테헤란로에서 옷 다 벗고 막 뛰어다녔어요, 혼자서요. 죄송해요. 이게 소수자라는 이름으로 법이 바꿔버렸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법인지 알아요? 여러분, 수쿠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더 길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회교권 사람들이 오일만일 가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요. 근데 그들의 수쿠법에 의하면 그들은 이자를 못 가지고 가게 돼 있어요. 그 땅에 지분을 받고 거기다 종교시설을 만드는 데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돈을 싸게는 우리가 들여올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이자를 안 주는 대신에 땅을 주고 종교시설을 만들어야 돼요. 꼼짝 못해요. 수쿠법 때문에 얼마나 많은 유럽의 나라들이 넘어갔는지 알아야 돼요. 할렐, 할랄이라는 거 들어보셨지요? 우리나라 익산에다가 이 아시아 지역의 모든 식품을 만드는, 그들이 먹는 할랄 그 음식을 만드는 공장을 만들어요. 그 수십만, 아니 수억의 인구들을 대는 식당을 만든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법으로 만들어지면은 그 다음은 꼼짝을 못해요. 여러분, 제 군목 시절에 미 군종학교를 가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미국의 군목들은 1350명이나 해요. 엄청나지요. 대대급마다 다 군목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미국의 chaplain들은 주일날 교회에서 설교할 수 있어요. 그러나 개인적으로 누구를 만나서 전도하는 것, 누구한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걸리면은 옷 벗어야 돼요. 왜요? 그들의 법에 의해서 성직자는 전도하지 못하도록 법으로 만들어놨어요. 앞으로 우리나라도 이런 일이 몇 년 후에 있을 겁니다. 아직까지는 그렇지 않아요. 제가 군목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병사들이 교회 갈 때 찬송가 부르며 마음껏 다닐 수 있도록 예수부대도 만들었어요. 근데 요즘은 상상을 못해요. 왜요? 소수인권자들, 무종교도 종교다. 이 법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나 신앙생활 안 하겠다 그러면 건드리거나 투수하면은 지휘관이 꼼짝 못해요.
요즘 군대 안에서 여러분 들었을 거예요. 동성연애자들. 사람에게는 그런 기질이 있어요. 근데 이것을 소수인권자법으로 인정해주고 이 법이 통과돼 버리고 말면은요, 아세요? 최근에 어느 국회의원이 항문으로 성관계 맺는 것, 이거 군대는 폐쇄적인 사회니까 애들끼리 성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달라고 법을 올렸어요. 여러분 웃지요? 이게 통과가 되면은요, 이게는 누구나 소수법이 인정돼 버리고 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종교에서 이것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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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네 손해보거든요. 다시 말씀을 정리합니다. 동성애법부터 시작돼서 소수인권자법, 여러분 법이 이것이 제정이 되고 법이 통과가 되고 나면은 이제는 빼지도 박지도 못할 정도로 우리 공동체 속에서, 아마 여러분 학교 선생님들 아실 거예요. 학교에서 애들끼리 모여 기도하는 모임도 공식적으로 못 갖게 만들었어요. 이런 제법으로 우리를 얽매이면은 우리는 꼼짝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성도들을 3년 반 동안 장악한다고 말해요. 앞서 말씀드린 여러분, 이 열뿔을 가진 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마지막 때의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을 엄청나게 시험한다는 거예요. 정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평소 때는 몰라요. 근데 이런 어려운 환난, 고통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느냐, 아니면 믿음의 절개를 끝까지 지킬 수 있느냐, 이것을 시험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마지막 결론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7장 13절의 말씀을 보면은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또 밤에 환상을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오늘 7장 9절의 말씀에 보면은 내가 보니 인자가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털 같으며, 그 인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적그리스도에게 우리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열뿔을 가진 그 짐승이 마지막 때 우리를 더 크게 법을 고치고 믿는 자들을 흔들며 하나님을 대적하며 우리를 부끄럽게 만듭니다. 예수 믿는 것이 어느 때는 부끄러울 정도로 우리에게 고통과 아픔이 옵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으로는 이 열뿔을 가진 짐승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기게 하신 분이 있어요. 넉넉히 이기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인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이 시험을 이기게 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이, 보혈의 능력을 믿는, 인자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믿음에서 승리하게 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영원한 승리의 능력을 공급받는 줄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